지방소멸 위기의 극복 방안 중에 하나로 각 권역별로 좀 힘을 모아보자 그래서 역시 등장하는 것이 초광역권 메가시티 개념인데 우리 충남, 대전, 세종, 충북까지 포함해서 이 충청권 메가시티에 대한 견해와 또 각 지역마다 있을 수 있는 입장차가 약간 있거든요.
네. 네.
그걸 조율할 방안도 말씀해 주시죠.
저는 초광역 메가시티에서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사실 수도권이라는 공, 아주 공룡이 있단 말이에요. 위대한 공룡이 있는데 여기에 대항한다기보다는 맞서서 함께 정책을 펼치고 그 지역에 맞춰 도모할 수 있는 것은 초광역 메가시티가 어떻게 보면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행스럽게 충청, 충청남도, 대전시, 충북, 세종시는요, 한 오백육십만 정도로 사실 호남이 전체 인구보다 오십만 정도가 많습니다. 이런 오백육십만 충청인이 함께 할 수 있는 초광역 메가시티를 만들자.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 충북의 이시종 지사님이든지 예, 대전의 허태정 시장님, 이춘희 시장님, 또 제가 완전히 의견이 일치하고 있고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도 먼저 하자. 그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먼저 광역 교통망 구축을 하자.
예.
그래서 일을 생활거리라든가 몇 시간 내에 생활거리를 만드는 게 첫 번째 단계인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도 충청권에서는 견해가 완전히 일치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접근하기 쉽고 우리가 달성하기 쉬운 단계부터 단계를 거치고 마지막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지자체가 통합하는 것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또 이 시시각각에서 다뤘지만 서산 민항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것과 또 충청권 광역철도 철도망 청주까지 연장하는 방안도 어, 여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간단히 한번 짚어주신다면요.
일단 청주에 한 팔십삼만 정도 시민들이 사시는데요. 청주는 철도 사각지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청주 저쪽 여기 있는 게 하루에 이용객이요, 천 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청주 도심을 통과한 이런 철도망이 구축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 문제를 반드시 짚고 강하게 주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우리 청주 시민의 이기주의가 아니에요. 당연히 철도망의 효율적 이용, 어떤 경제 효율성 차원에서도 반드시 청주 도심 통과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충남 민항, 서산 민항을 말씀드리자면 이게 김영삼 대통령부터 한 이십 년 된 묵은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 절차가 지연돼 지금까지 왔는데 그냥 오백구억 원 정도 예산이 소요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예비 타당성 절차를 잘 밟으라는 건데 그 자체 주장에는 동의합니다. 다만 이제 우리 새만금 공항이 한 칠천억 정도 들어가요. 울릉도 공항이 한 육천억 정도 들어가거든요. 더구나 이제 가덕도 신공항 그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가덕도 신공항은 예, 못 들어가도 팔 조 정도에 많이 들어가면 이십팔 조가 들어간다는 것인데 이것은 여야 합의해서 통과를 시켜줬어요.
예.
그런데 이십팔 조에 비해서 오백구억은 한마디로 껌값이잖아요. 이런 껌값인 서산민항, 충남민항에 대해서는 엄격한 절차를 예, 거쳐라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잘 동의하기 어렵죠. 저는 충남도지사가 아니라 충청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문제는 정말 동의하기 어렵다.
똑같은 잣대라면 충분히 수긍할 수 있지만 이런 너무나 다른 잣대를 가지고 서산민항 또는 충남민항을 대한다는 것은 우리 충청이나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수용할 수 없고, 이 문제에서는 제가 충남 도민과 충청의 역량을 결집해서 반드시 관철시켜야 되는 것이 제 목표이죠.